할머니가 갑자기 웃다가 한쪽 입만 움직였어요. 오 일 안에 큰 뇌졸중이 올 수 있습니다. 오 분 영상 하나로 평생 반신불구를 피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신경과 김영훈 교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한 달 전 칠십팔 세 할머니가 피로와 두통을 무시하다 응급실로 오셨죠. 결국 반신불구가 되셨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교수님이 알려주신 뇌졸중 일곱 가지 조기 신호를 집에서 바로 확인하고 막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노인들에게 흔한 미니 뇌졸중, 즉 일과성 허혈 발작의 여덟 가지 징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니 뇌졸중은 노인들에게 매우 흔한데 증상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면 사랑하는 분이 오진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대한뇌졸중학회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매년 약 이십사만 명이 일과성 허혈 발작을 경험합니다. 또한 미니 뇌졸중으로 의심되는 사람 다섯 명 중 한 명은 구십 일 이내에 뇌졸중이 발생합니다. 많은 뇌졸중이나 일과성 허혈 발작은 뇌로 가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차단되는 것입니다. 혈전은 보통 스스로 녹거나 떨어져 나가며 증상은 대개 오 분 미만으로 지속됩니다. 하지만 이는 가까운 미래에 큰 뇌졸중이 올 수 있다는 경고 뇌졸중으로 여겨져야 합니다. 미니 뇌졸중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먼저 뇌졸중의 두 가지 주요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뇌졸중의 주요 유형.
허혈성 뇌졸중 혈전. 이는 뇌졸중 환자의 약 구십 퍼센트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흔한 유형입니다. 혈관이 막히거나 차단되어 뇌로 혈액이 도달하지 못할 때 발생합니다. 출혈성 뇌졸중. 출혈. 이는 뇌졸중 환자의 십 퍼센트 조금 넘는 비율에 영향을 미치며 뇌의 혈관이 파열되어 혈액이 고이고 뇌 조직을 압박할 때 발생합니다. 미니 뇌졸중은 의학적 응급 상황이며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큰 뇌졸중과 미니 뇌졸중은 여러 면에서 다릅니다. 큰 뇌졸중은 영구적 장애를 일으킬 수 있지만 미니 뇌졸중은 대개 일시적인 부작용만 일으킵니다. 또 다른 주요 차이는 증상 지속 시간입니다. 미니 뇌졸중에서는 증상이 몇 분 지속되지만 큰 뇌졸중에서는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지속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뇌졸중과 미니 뇌졸중의 차이는 보통 사건 후에야 명확해집니다. 이것이 뇌졸중의 유일한 유형이 아니라는 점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묵 뇌졸중도 특히 노인들에게 흔합니다. 침묵 뇌졸중은 눈에 띄는 증상이 없고 즉각적인 기능 상실을 일으키지 않아 많은 환자들이 발생 사실을 모르는 경우가 많아 이렇게 불립니다.
이는 뇌졸중으로 영향을 받지 않은 뇌 부위가 영향을 받은 부위를 보상할 수 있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 증상은 영향을 받은 뇌 부위에 따라 다릅니다. 이 증상을 빠르게 인지하고 필요할 때 사랑하는 분들을 도울 수 있도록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일. 어지러움 또는 균형 문제. 뇌 뒤쪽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줄어들면 어지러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어지러움과 균형 문제는 미니 뇌졸중의 가장 흔한 초기 증상 중 하나입니다. 명백한 이유 없이 어지러움이나 현기증을 경험하면 즉시 의사에게 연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저림 또는 처짐. 얼굴, 팔, 다리에 갑작스럽고 설명할 수 없는 저림, 약화 또는 처짐은 뇌졸중의 뚜렷한 징후입니다. 미니 뇌졸중 상황에서 뇌가 혈액과 산소 부족을 경험하면 감각 처리가 영향을 받아 근육, 신경, 피부에 영향을 미칩니다. 뇌졸중은 대개 뇌의 한쪽에만 영향을 미치므로 이러한 증상은 몸의 한쪽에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고르지 않은 미소, 말하거나 먹을 때 이상한 얼굴 움직임, 침 흘림, 팔이나 다리의 약화, 팔다리를 들거나 움직이는 어려움, 균형이나 조정 상실, 걷기 어려움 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삼. 말하기 또는 보기 어려움. 이번은 보기 어려움. 이번엔 보기 어려움. 공금 보기 어려움. 이번엔 천공 보기 어려움. 신체적으로 관찰 가능한 증상 외에도 뇌졸중은 인지기능, 특히 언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뇌의 혈액과 산소 공급이 손상되면 혀와 입술 같은 말하기에 중요한 근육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신경 신호가 말 기능 제어를 방해하여 말 패턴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뇌졸중과 관련된 흔한 언어 합병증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음 장애. 느리고 불분명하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발음으로 인해 불명확한 말하기가 특징이며 큰 뇌졸중의 초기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실어증, 언어 처리와 이해에 어려움을 초래하여 무의미한 언어, 지어낸 단어 사용 또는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할 수 없는 상태를 초래합니다. 구음 장애, 혀와 입술 근육에 더 물리적인 어려움을 주어 적절한 말 발음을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뇌졸중은 시력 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개체 인식, 얼굴 인식, 시공간 인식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이는 뇌졸중이 뇌의 시각 처리 영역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C. 집중 불능. 일부 환자는 미니 뇌졸중 후 집중 어려움을 경험합니다. 이는 뇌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들어 정상적인 뇌 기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집중 능력과 전체 뇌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 혼란. 미니 뇌졸중을 경험한 환자는 방향 감각 상실, 좌절 또는 혼란 징후를 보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성, 위치 또는 현재 날짜를 인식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즉각적인 치료가 중요하며 즉시 시행하면 이러한 증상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방치하면 초기 혼란이 더 심각한 인지 문제, 즉 상당한 기억 상실과 치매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뇌졸중으로 인한 혼란 발병은 갑작스러울 수 있으며 진행 중인 활동을 중단하고 개인이 명확하게 생각하거나 말하거나 말하는 정보를 이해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계속하기 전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하시며 알림을 켜서 건강 팁과 유익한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육. 심한 두통. 강렬한 두통은 미니 뇌졸중 동안 흔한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 두통을 편두통과 구분하기 어려울 수 있으며 몇 시간 또는 며칠 지속될 수 있습니다. 평소와 다른 두통이 사 시간 이상 지속되면 즉시 의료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뇌졸중 관련 두통은 갑작스럽고 심한 통증이 특징이며 편두통은 대개 욱신거리는 불편함으로 시작하여 점차 악화됩니다. 편두통은 종종 피부 저림과 시각오라 같은 다른 증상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칠. 실신 또는 기절. 실신은 의식과 근육 조절의 갑작스러운 상실이 특징이며 대개 오 분 미만 지속됩니다. 이는 뇌의 혈액 공급이 일시적으로 중단되어 발생합니다. 의식이 자발적으로 회복될 수 있지만 일부 경우에는 긴급 의료 개입이 필요합니다. 특히 혼란이나 약화 같은 추가 증상을 동반한 심각한 기절 발작은 의료 전문가의 즉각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팔. 환각. 일부 사람들은 미니 뇌졸중의 결과로 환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분적으로 허혈 발작이 혈관성 치매 위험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미니 뇌졸중 증상은 대개 몇 분만 지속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노인들에게 미니 뇌졸중 발생에 기여할 수 있는 세 가지 생활 방식 요인을 알아두는 것이 유익합니다. 이는 다음에 논의하겠습니다. 영양 부족은 미래 미니 뇌졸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좌식 생활 방식은 미니 뇌졸중과 관련이 있어 심혈관 건강과 혈류를 개선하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지 못하는 것은 또 다른 위험 요인입니다. 높은 스트레스 수준은 혈압을 높이고 뇌졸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미니 뇌졸중 식별 방법. 미니 뇌졸중 징후를 경험할 때 빠르게 행동하세요. 대한뇌졸중학회는 경고 징후를 식별하고 대처 방법을 알기 위해 FAST 약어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F는 얼굴 face. 사람에게 미소 지으라고 하세요. 얼굴 한쪽이 처지면 경고 징후입니다. A는 팔, arms. 사람에게 양팔을 들라고 하세요. 한쪽 팔이 아래로 흘러내리거나 움직이기 어려우면 경고 징후입니다. S는 말, 스피치. 개인에게 간단한 문장을 반복하라고 요청하세요.
말이 어눌하거나 이상하게 들리면 경고 징후입니다. T는 시간 타임. 이러한 경고 징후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즉시 백십구에 전화하여 병원 응급실에서 뇌졸중 또는 미니 뇌졸중 가능성을 평가받아야 합니다. 미니 뇌졸중을 겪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미니 뇌졸중이 발생 당시 영구적 손상을 일으키지 않을 수 있지만 증상의 심각도와 관계없이 의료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니 뇌졸중의 가능한 원인을 식별하기 위해 의료 전문가들은 종종 뇌와 경동맥의 컴퓨터 단층 촬영 또는 자기 공명 영상 스캔 같은 진단 검사를 시행합니다. 다음은 노인들의 미니 뇌졸중 위험 요인입니다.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비만, 흡연, 당뇨병, 비활동적 생활 방식. 대부분의 다른 질병처럼 미니 뇌졸중 위험은 나이가 들수록 증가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험 요인은 종종 관리 가능하여 예방과 건강 결과 개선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미니 뇌졸중 예방 방법. 질병관리청이 권장하는 미니 뇌졸중 예방을 위한 여러 전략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고혈압 조절 및 치료, 콜레스테롤 수준 관리, 흡연 피하기, 의료지도하에 아스피린 정기 사용이 포함됩니다. 하지만 아스피린은 활성 뇌졸중 치료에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에 유의하세요. 대신 여러분 또는 사랑하는 사람이 미니 뇌졸중을 경험하면 즉시 의료 도움을 받고 병원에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자의 전체 건강 상태는 종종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건강이 좋을수록 회복 전망이 더 유리합니다. 허혈성 미니 뇌졸중의 경우 환자들은 혈전을 녹이거나 혈류를 막는 장애물을 제거하는 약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뇌졸중 위험을 포함한 건강 위험은 상당히 증가합니다. 하지만 적절한 관리, 노인을 위한 균형 운동, 세심한 건강 관리를 통해 웰빙을 유지하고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한 중요한 단계를 밟을 수 있습니다. 뇌졸중 증상을 경험하면 의사에게 연락하세요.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행동은 가능한 한 빨리 의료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사랑하는 분들과 공유하여 미니 뇌졸중에 무시할 수 없는 팔 가지 징후를 알게 해주세요. 또한 구독하여 성장에 동참하시고 알림벨을 눌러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이제 궁금합니다. 미니 뇌졸중의 이러한 징후를 알고 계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떠나시기 전에 화면에 도움이 될 만한 다른 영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나를 클릭하거나 더 나아가 둘 다 시청하여 지식 여정을 계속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